어, 두 주가 더 있으면은 부활절이 됩니다. 올해는 부활절이 삼월 달에 있어요. 어, 그 부활절 날에는 부활절에 대해서 설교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주, 다음 주는 종려주일이 되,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그 주중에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어, 그런 날이 있기 때문에, 예, 그때는 예수님의 고난 또, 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은 유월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예수님의 돌아가심과 부활이 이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어, 그, 그래서 그 말씀을 셋으로 나누어서 오늘은 유월절이 무엇인가, 그 다음에 그 다음 주는, 어, 예수님의 대속하심, 돌아가심, 그리고 그 다음 주는 부활절이 왜 날짜는 이렇게 바뀌고 또 의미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유월절이 무, 무슨 날이냐 하면은, 어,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 있다가 나갈 때에 그때 열 재앙, 열 번째 재앙이 그 나라의 안에는 모든 장자와 초태생을, 짐승의 초태생을 죽이는, 어, 그런 재앙, 열 번째 재앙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셔가지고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에 바르고 안방에 바르면은 천사가 칠 때에 그 집은 넘어가겠다. 예, 그러니까 아무도 죽이지 아니하고 재앙이 이르지 아니고 넘어가겠다 해서 그날을 기념해서 대대로 지켜라. 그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러면 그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에, 사람들이, 어, 죄를 지어서 죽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어, 창세기에 이 장 십칠 절에 보면은 모든 것을 다 허락하지만 단 하나, 선, 동산에 있는 선악의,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는 따먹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선악과 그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말씀을 하셨어요. 그거는 하나님과 사람의 계약입니다. 물론 쌍방 계약이 아니고 일방적인 하나님께서 창조주로서, 어, 창조가 된 대상인 우리 사람들 피조물에게 일방적으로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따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 사람이 우리의 시조가 되는 아담과 하와가 따먹고 말았어요. 그래서 사람은 그때 죽는 것은 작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가지고, 어, 그 죽는 중에서 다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자의 후손이 무엇이냐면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아버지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은 있을지언정 아버지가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그래서 어머니를 통해서 자식을 낳게 됐지만 예수님 딱 한 분은 남자를 통하지 않고 성령께서 마리아라는 여자를 통해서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여자의 후손이다 하면은 예수님 단 한 분밖에는 없습니다. 그것을 창세기 십오 장에 벌써 힌트를 주셨어요. 메시아를 보내겠다. 그리고 두루, 그 후에도 많은 구절에서 예수님께서 오시겠다. 그 메시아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셨어요. 그렇지만 그때는 메시아가 누군지 구약에는 정확히 잘 모르, 사람들이 모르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삼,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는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드셨으니 너희들은 흙으로 돌아갈지라. 그거는 선악과를 따먹은 죄에 대한 죽겠다는 그 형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온 사람은 누구든지 이 육신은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과 하와가 부끄러워서 이 무화과 나무의 이파리로 치마를 나, 만들어서 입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부르시니까 아담과 하와가 수, 숨어가지고 부끄러워서 못 나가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너희들 그 따먹지 몰라는 과실을 따먹었냐 했더니 그때 이제 막 변명을 하면서 얘기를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 가죽 옷을 만들어서 입혔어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이는 급한 김에 무화과의 나무로 치부를 가리고 그래서 치마를 만들어 일으켰지만 그거는 금방 떨어지고 오래 못 가는데 하나님께서 동물의 가죽으로 옷을 입혔다는 얘기예요. 뭐냐 하면 동물을 죽였다는 얘기예요.
어, 그때부터가 처음으로 죽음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원래는 사자나 다른 동물들도 다 이렇게 식물을 먹었지만 우리 사람들이 죄를 범한 다음부터는 동물이 또 동물을 잡아먹게 되고 그렇게 육식, 그러니까 고기를 먹는 동물 또 채소를 먹는 동물 이렇게 다 나눠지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그 다음에 육신은 죽어, 죽지만 영혼은 하나님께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무엇이냐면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그 사람이 죽어야 할 죄를 대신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예수, 하나님 예수님 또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것을 믿는 사람은 다 몸은 죽어도 영혼은 죽지 않고 그래서 살 수 있는 기회, 또 몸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는 다 부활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영혼, 육이 다 합쳐서 그대로 부활해서 살게 되고, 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부활을 하는데 심판을 받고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어, 그런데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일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때 이르러서 그 야곱이 그 열두 아들과 또 손자들과 다 함께 애굽 땅으로 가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요셉이 먼저 종으로 팔려가서 그 애굽 땅에서 총리가 돼 있었는데, 애굽은 그때 칠 년 풍년 후에 칠 년 흉년을 만나가지고 저장해둔 곡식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먹을 것이 있었고, 다른 나라에서는 흉년 때에 도저히 살 수가 없는 이, 이 어려운 지경이 되었는데, 그때 애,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가 되기 때문에 야곱이 온 자손을 이끌고, 어, 애굽으로 갑니다. 그때 성경에는 칠십 명이라고 나오는데, 이제 며느리 외에 그 원래 아담의 저 그 야곱의 처나 아니면 또 그 피를 이어받는 자식 손자들을 계수한 숫자가 칠십이고, 며느리들까지 합치면은 이제 그게 숫자가 좀 많아지게 되겠죠. 그 아무튼 뭐 한, 뭐 잘해야 뭐 팔십여 명 되는 그런 사람이겠죠. 그 사람들이 애굽에 나갔는데 사백삼십 년 후에는 그 많은 사람을 모세가 이끌고 나, 나옵니다. 도중에 노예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은 나올 때 바로가 나오, 안 놔주려고, 애굽 왕 바로, 애굽의 이제 왕정인데 그 왕 바로가 안 놔주려고 보내달라, 싫다. 그래서 재앙이 여러 개가 임한 후에 열 번째 재앙이 모든 장자, 짐승의 초태생을 죽이는 재앙이 있는데 그 재앙이 돼서야 이제 내보내게 됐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희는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 좌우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안방에 피를 발라라. 그러면은 천사가 모든 장자와 초태생을 칠 때에 그 피를 보고 지나가겠다, 넘어가겠다. 그래서 그 유월절 영어 이름이 Passover입니다. Passover. 지나간단 말이에요. 한국의 유월 할 때도 그 월자가 국경을 넘을 때 월경했다 할 때처럼 그 넘는다는 뜻이에요. 유월절. 히브리어로 페사크, 그리고 어, 헬라어로 파스카라고 하죠. 그 유월절이 과연 어떻게 지키는 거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원래는 유래를 제일 먼저 설명을 길게 하고 그 다음에 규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의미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 숫자가 맞는 것이지만 그러면 사람들이 너무 지루하고 또 어 뭐 주무시고 이럴 것 같아서 먼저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다시 조금 하겠습니다. 어, 사람들은 그 완전히 타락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로 내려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십사 절에 말씀하실 때도 어떤 말씀이냐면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그 어린 양의 피가 표적이 된다 이겁니다. 어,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그것이 유월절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은 뭐냐 하면은 예수님의 피로 인하여서 죽어야 될 사람이 죽지 아니하고 구원을 받아서 영생을 얻는 것처럼 그 상징적으로 이, 이 애집 온 땅에 재앙이 내릴 때 그 피, 어린 양의 피를 보면은 어, 사람들을 치지 아니하고 그 집을 넘어가겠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피로 인해서 죽지 않고 천국에 가는 것처럼 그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할 때에, 그러니까 무슨 노예냐, 영적으로 치면 세상의 노예, 죄의 노예가 되어 있는 사람들을 거기에서 그, 세, 그 세상을 떠나서 가나안 땅, 하나님의 나라로 갈 때에 그때 어린 양의 피, 그것은 예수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그 피를 볼 때 죽이지 않고 살려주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인해서 죽지 않고 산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은, 전도를 할 때, 많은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할 때 이렇게 대답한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너무 악해서, 제가 너무 더러워서 하나님께 참 나가기가 부끄럽습니다. 제가 좀 이렇게 어, 생활이 깨끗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나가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보면은 예의가 바른 것 같고 그래도 좀 양심적인 것 같고, 내가 너무 두시하니까 어떻게 감히 하나님께 나가냐, 어, 깨끗해지면 나가겠다고 이렇게 하지만 그것은 가능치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죄를 지었고 그리고 벌써 타락한 상태이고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깨끗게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의롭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도 시편에도 로마서에도 의인은 없으니 하나도 없으며라고 했어요. 우리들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아무리 더러운 데 있든지 아니면 그래도 좀 날 때 있든지 하나님께 나갈 때는 예수님의 피 밖에는 그 나갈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다른 거 사람이 아무리 깨끗해 봤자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사람 누구든지 그 말씀을 들을 때 바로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피밖에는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없, 없습니다 할 때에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두 다 거기서 justify, 어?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당당해질 수가 있는 거고, 사람의 모습으로는 내 행위로는 절대 하나님 앞에서 정당하게 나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믿는 사람, 이 복음은 모든 것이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대속, 거기에 초점이 맞춰 있는 겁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생명으로 나와서 살게 되었고, 그렇지만 죄를 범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사람들을, 사람들이 자력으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대신 돌아가시고 다시 하나님의 자리로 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대속하셨다, 이것을 믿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죄를 묻지 아니하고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다 기억지 아니하시고 의인으로 간주하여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배척한 사람은 원래 지은 원죄, 죽어야 될 원죄에다가 그것을 다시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자, 자기가 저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행동을 절제를 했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다 지옥에 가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어, 유월절의 규례 어떻게 지키라고 하셨냐? 그러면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이 달로 너희에게 달의 시작, 그러니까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다시 말해서 정월달이 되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 달이 정월달이 되게 해서 히브리어로 원래 성경의 구약에 주로 아빕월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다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 가 있을 때는 이제 그쪽 동네의 그 달과 그렇게 저 같이 혼용을 해가지고 니산월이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어, 출애굽기 십이 장 십팔 절에 보면 정월달, 그러니까 바로 그 애굽을 떠난 달이, 어, 정월이 되게 하고 그 달에 십사 일, 십사 일 저녁, 그 십사 일 저녁에, 어, 그 피 양고기를 이제 먹게 돼요. 양을 잡아서 양고기를 먹게 되는데 그 날짜가 이제 유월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저녁에 이제 십오 일이 시작이에요. 십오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칠 일 동안 그 날은 유교병을 먹지 말고 무교병을 먹어라. 그게 이제 무교병이란 거는 그 효소, 이스트가 들어가지 않은 병, 병, 그러니까 누룩을 넣지 않은 그 떡, 병이란 건 떡입니다. 병을 먹어라. 그러니까 칠 일 동안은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떡, 그러니까 부풀리지 않은 떡을 먹는데, 어, 그 첫째 날, 그러니까 십오 일이 되겠습니다. 십오 일 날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식물만 먹어라. 그러니까 그 떡과 그 나물 먹어라. 그 얘기예요. 그리고 마지막 칠 일의 마지막 날이 되는 이십일 일 날도 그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먹어라. 그러니까 첫째 날과 마지막 일곱째 날이 안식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보통 안식일 하면은, 어, 토요일 날을 얘기합니다. Sabbath day. 그런데 그 토요일 날 말고도 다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절기에 안식일이 있습니다. 첫째 날과 일곱째 날이 안식일이기 때문에 첫째 날, 일곱째 날이 토요일하고 하루가 겸할 수도 있지만 둘 다 겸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첫째하고 일곱째이기 때문에 첫째하고 여덟째 같으면 겸할 수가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첫째 날과 일곱째 날이 토요일과 아무것도 겸하, 겸하지 않을 수도 있고, 첫째 날이, 어, 토요일이 되면은 저기, 어, 일곱째 날은 금요일이 되겠고, 첫째 날이, 어, 주일날 일요일이 되면은 마지막 날이 토요일이 되겠고 그렇게 되겠죠. 어, 그래서 구약에서 보면은 우리가 생각하듯이 꼭 토요일만이 안식이 아니라 이런 유월절 절기도 벌써 두 날이 있고 다른 절기들에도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러는 안식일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마태, 마가, 누하, 누가 복음과 그리고 요한복음에서 그 날짜 표현은 한 방법이 조금은 다릅니다. 그 마태, 마가, 누가에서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날을 유월절이라고 하고 그 전에, 어, 도, 그리고 그 전에 전날 식사한 날, 이제 그때가 유월절 예식이 되겠어요. 그리고 그 식사한 날이 양 잡는 날 무교절의 첫날이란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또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날이, 어, 그 준비일, 그러니까 양 잡는 날이 되고 그 양 잡는 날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고 그러고, 이제 그런 표현이 왜 다르냐 하면은 그 유대 땅에서 나중에 예수님 오실 당시에 돼가지고는 남과 북이 하루를 나누는 날짜를 좀 다르게 썼어요. 그래서, 어, 남쪽에서는 일몰, 해가 지는 시간에 날짜가 바뀌는 걸로 간주해가지고 예수님 돌아가신 날이 준비일, 그 다음 날이 유월절 이렇게 됐고, 그리고 북쪽 지방에 또 예수님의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쓰던 날짜와 시간을 보게 되면은, 어, 예수님께서 식사하신 날이 그 준비일이고 돌아가신 날이 유월절, 그렇게 표현을 조금 다르게 했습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어, 그, 그 이제 유월절의 그 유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야곱의 그 자손 칠십 명이 그 갔는데 그 당시에, 어, 에집트에는 이 왕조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어, 우리나라도 그렇고 고대는 세계의 역사가, 어, 좀 과장이 되고 거짓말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 맞을 것 같아요. 성경이 이 세상에서 제일 오래된 제대로 된 역사책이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성경은 물론 전 세계의 역사는 아니고 유대를 중심으로 한 근동의 역사이기는 하지만 제일 오래된 역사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학교에 가가지고 인쇄가 잘 되고 양장이 잘 된 책을 활자로 딱 봤을 때, 또 일주일에 육 일 동안 그것을 열심히 공부했을 때 그것은 완전히 정설이고, 성경 말씀은 주일날 와가지고 잠시 예배 드릴 때 성경 볼 때 잠시 보고 말아서 그것은 참고서 같은 느낌이 드는데, 실제 역사에서도 성경 말씀은 확실한 역사책, 어, 그리고, 어, 성경 말씀은 이 상당히 구체적입니다. 창세기에, 어, 인, 우리 사람들의 선조가 되는 아담과 셋이라, 셋이나 그 다음에 노아, 아브라함까지 몇 살까지 살았다는 얘기가 쭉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 계산을 해보면 상당히 구체적이고 성경 말씀도 확실한 역사책이 되겠습니다. 어, 하나님을 특히 믿는 사람은 역사를 공부하더라도 자신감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항상 기준에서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물론 학교에서 시험 볼 때는 뭐 시험 문제 틀리지 않기 위해서는 학교에서 배운 것을 답하겠지만, 어, 우리나라에서 반만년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단군이 지금 단군의 기록을 해도 삼천삼, 어, 그 삼, 사천삼백여 년 정도밖에 안 됐고, 그것도, 어, 기록상에 아니고 전설의 기록을 둔 겁니다. 그러니까 삼국 유사에 보면 유사를 기준해가지고 그, 어, 날짜를 했는데 그것도 전설의 기준을 한 거고, 실제로는, 어, 중국 서적 관자에, 어, 비씨 사 세기밖에 안 됐을 때에 고조선인이 제나라와 교역을 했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은 한국의 역사가 그 기준으로 볼 때는 삼천삼백여 년, 그리고 그때에 좀 전에 생겼다고 생각했을 때 뭐 삼천육백, 칠백, 아무리, 어, 뭐 그 정도밖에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천을 잘못 계산합니다. 이천육백, 칠백, 그래서 삼천 년도 정도, 그 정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어, 그것처럼 애굽 때에도 그 애굽의 왕조들이 많이 있는데, 어, 신, 구왕조, 그 다음에 준왕조, 신왕조가 있는데 그 왕조 사이에, 어, 그 중간기라는 게 있어요. 제일 중간기, 제이 중간기. 어, 그랬는데 그 제이 중간기에 힉소스 왕조가, 저, 그게 셈족이에요. 셈족이 쳐들어와서 애굽을 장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이 함족의 나라였는데 다른 족한테 식민지가 됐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가 되기처럼 그, 어, 애굽에도 저 이렇게 부끄러운 역사가 있었어요. 그때 힉소스 왕조가 있다가 아모세라는 사람이 쫓아내고, 어, 자기가 이제 다시 자기 나라를 갖다 찾아서 그 아모세라는 사람은 어, 신왕조의 시작, 그러니까 어, 신왕조에서도 십팔 왕조의 시작이 되는 사람인데, 그때에 나가면서 상당히 우려하는 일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은 거기 그대로 남아 있었는데 남자가 육십만이니까 여자와 자녀까지 다 합치면 한 이백만 되는 사람이 이 애굽 땅에 남아 있었는데, 그 쫓겨난 힉소스 왕조가 자기네와 다시 혹시 전쟁을 하게 되면은 이 똑같은 셈족인 이스라엘 사람이 내통을 해가지고 반란을 일으킬까봐 애굽 사람들이 걱정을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노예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노예가 된 것이 아니고 그 아우모세가, 아우모세 일 세가 어 바로 왕이 됐을 때 노예로 삼았고, 그때 이제 아들 남은 나일강에 다 던져 죽여라 이런 명령을 내리게 되고, 그리고 어 모세가 어 그때 나올 때에 그 모세란 이름도 저 우리들은 다 그냥 히브리인들이 지은 히브리 이름인 줄로 생각하지만 뭐 성경에서는 이제 물에서 건져냈다는 뜻이 있어 그렇지만 그 바로 왕 아우모세나 투투모세나 키모세나 이런 사람들 보면은 아, 바로의 모세란 이름이 많이 붙어 있나 보다. 그 모세라는 이름을 붙인 사람도 어, 그 모세를 키운 공주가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아, 모세가 이게 바로에 상당히 가까이 있었다는 것을 어, 우리가 이름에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저 유월절의 그 의미와 규례와 유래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냐 하면은 어, 이스라엘 백성이 그 애굽 땅에서 나갈 때에 문지방에 또 안방에 양의 피를 발라가지고 죽지 않은 것처럼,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오셔서 대속하시는 피를 상징하는 거고, 그리고 그것을 믿는 자마다 어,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 예, 예수님께서 대속하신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유월절 날을 대대로 기념하면서 일주일 동안 유대 백성은 일주일 동안 지냈습니다. 첫째 날, 마지막 날은 어, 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 첫째 날이 저녁이 어, 저녁부터 날짜를 이스라엘에서는 계산하기 때문에 그 시작하는 날, 그러니까 십오 일 날이 시작하는 날, 또 십사 일로 치면 십사 일 저녁, 그날 예수님께서 만찬하신 그때를 유월절이라고 하고, 무교절은 이 일주일 동안 첫째 날에서 일곱째까지인데, 그 후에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조금 유도리를 둬가지고 준비일까지 합쳐서 어, 양 잡는 날, 그러니까 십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대략 그냥 유월절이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원래는 첫째 날, 그 십사 일 저녁, 그리고 조금 더 해서 십오 일까지, 그리고 그 전체 일주일 동안 어, 누룩을 넣지 않는 떡을 먹는 날을 무교절이라고 합니다. 어, 나머지 예수님의 고난 그리고 또 어, 부활절에 대해서 다음 주일, 그 다음 주일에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